피디님도 질문 있다 하니 질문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맛을 표현한다면 어떤가요?
오묘한 맛. 그래서 저는 표현하는 게 음악 같은 마, 맛이다.
예, 안녕하세요. 경북 경산 갑을농원에서 온 정준화입니다. 오늘은 이 경산에서 전라남도 함평의 포포농장까지 온 이유가 이 한 십여 년 이상 포포나무를 재배하고 열매를 생산하신 농가의 사장님을 뵙고 기술적인 부분이라든가 충분히 알고 싶어서 먼 거리를 왔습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함평 건강포포 농원주 국경호입니다. 제가 이제 포포 재배한 지는 이천십오 년도부터 지금 식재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까지 이르렀고요. 재배하는데 그렇게 어려움은 없는 건데 여기까지 멀리 또 와 주셔서 또 여러 가지 물어보신다 하니까 뭘 또 <laughs> 말씀해 드려야 될지 궁금하네요.
네, 뭐 첫 번째는 궁금한 것이 뭐 저나 사장님뿐만 아니고 우리 국민들이 이 포포나무에 뭐 아주 열정이 있어 가지고 뭐 많이들 이제 문의를 하시는데 몇 년 전에 포포나무를 심게 된 동기를 좀 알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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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이제 그 당시에 여기에 이제 제가 나무를 좀 좋아해 가지고 조경수 이제 뭐 뒤에도 보시, 보이시겠지만 그 레드로빈 홍가시 나무가 있거든요. 이걸 여기에다 전체 이제 식재를 했었거든요. 그, 그러다가 어, 계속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 포포나무의 매력을 알게 됐어요. 그 어떤 현존 식물 중에서 어, 항암 성분이 최고 많다. 이제 그런 얘기, 또 영양가가 풍부하고 맛도 좋고 또 친환경적 재배가 가능하다. 그런 걸 접한 뒤로 다른 어떤 과일도 제 안 들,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이제 포포를 알아가지고 어, 그때 이제 묘목을 급하게 또 준비해가지고 식재를 하게 됐습니다.
그 평수가 이천오백 평 같으면 적은 평수가 아닌데 이 많은 평수에 포포나무를 심어 가지고 뭐 관리하기가 뭐 어렵지 않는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그 정도. 예, 예. 아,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포포나무는 이제 친환경적으로 재배가 가능하고, 처음에 이제 식재를 해가지고 한번 살려놓기만 하면은 이 포포나무가 생명력이 엄청 강하거든요. 처음에 심을 때 접목 부분만 아, 안 죽으면은 밑에서는 뿌리가 엄청 강해가지고 올라와요, 계속. 그래서 어, 그 자리에 또 다시 접목을 해도 되고, 어, 어, 뭐 다른 어려운 거는 없고, 이제 친환경적으로 재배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전정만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전정을 지금 어, 많이 한 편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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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제가 이 키 안에 들 수 있도록 이 정도 어, 안으로 이렇게 재배를 하는 거, 그거 전정하는 게 뭐 물론 어렵다고 할 수도 있지만 한가할 때 또 이렇게 힐링하면서 뭐 그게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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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근데 첫째 뭐 이제 이천오백 평 농사가 뭐 이거는 뭐 약을 안 치고 뭐 다른 것보다가 일손이 좀 적어서 혼자 이만큼 관리를 할 수 있는 겁니까?
예. 네. 그, 그러기도 하고, 이제 제가 그 미니 포크레인이 있어가지고 그게 또 한몫 하기는 해요.
예, 예.
어, 그래서 어, 큰 일들은 이제 그걸로 이제 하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면은, 어, 열매 속기라든가 이런 거는 이 열매가 그렇게 엄청 많이 열리는 것도 아니지만 또 열매가 크기 때문에 속는 것도 그렇게 뭐 어렵게 속는 것도 아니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예.
또 이렇게 낮게 키우기 때문에 그것도 어렵지는 않아요. 뭐 이거 그 뭐 하루면은 충분히 하죠. 그런 정도면은.
전국에 계시는 분들이 포포나무 식재를 뭐 많이 하려고 의뢰를 많이 하시는데, 이제 일부 심으신 분들이 포포나무는 잘 안 큰다, 왜 잘 안 크고, 그 다음에 뭐 배수 문제라든가 뭐 이런 부분도 일반 소비자들이 많이 궁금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예, 예, 예. 아마 이 포포나무 성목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잎이 엄청 크거든요.
예, 예.
잎이 크다는 거는 그만큼 다비성 식물이라고 봐야 돼요.
예, 예, 예.
이제 양분을 많이 먹어야 잘 크고 열매도 크고 그런 과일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가능하면은 비료라든가 이런 걸 좀 많이 이제 퇴비라든가 이런 걸 해주시면 더 좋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두둑이 이렇게 지금 돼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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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요게 이제 배수, 이제 더군다나 제 땅 같은 경우는 황토 땅인데 이걸 그냥 평평하게 심으면은 안 좋을 거예요. 더 고랑을 이렇게 만들어서 심으니까 뭐 이게 나무가 안 커서 어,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배수만 어느 정도 되면은 되거든요.
예, 예. 황도 땅인데도 나무가 뭐 자란 거 보니까 엄청나게 크고 잘 자랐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걸 파보면은 이, 이 나무 자체가 자기의 어떤 단점을 알아요. 그래가지고 뿌리를 밑으로 먼저 엄청 뻗어요. 우리가 씨앗을 발화를 시켜봐도 먼저 뿌리가 튼, 그렇죠.
아, 직근묘가 강하네, 그죠? 예, 예.
튼튼하게 뿌리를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위가 올라오거든요.
예, 예, 예.
지금 이, 이 나무도 캐보면은 아마 뿌리가 뭐 들어갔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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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죠.
나무 큰 만큼 동서남북으로 뿌리가 나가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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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가 바람에 취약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다른 건 제일 문제되는 건 없고 어느 정도 물론 이제 처음에 식재할 때 어, 준비는 좀 해야 돼요. 뭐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되는데 배수 문제만 첫째 신경을 쓰면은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재배할 수 있는 게 포포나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예, 예.
네.
일반인들이 포포나무를 뭐 유튜브나 뭐 이런 쪽으로 공부를 하셔가지고 어느 종류를 어떻게 심어야 될지 잘 모르는데, 처음 이제 맞이하시는 뭐 농부들한테 어떤 종류를 식재하면 좋겠습니까?
네. 네. 예. 예. 예, 예. 아, 이제 저희가 처음 심을 때는 한 지금 뭐 한 열두 가지 정도 아마 될 거예요.
예,
좀 구품종이라는 거 있고, 어 지금 흔히 말하는 이제 신품종이라는 게 있는데, 주로 신품종이라 하면 이제 대과종, 세품종이 있어요.
예,
그런 품종. 그러니까 제가 지금 권하고 싶은 것은 일단 대과종 세 개로 일단 심으시고, 어 그냥 이제 집에서 나 혼자 이제 우리 가족끼리 먹으려고 한다 하면은 뭐 큰 관계 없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상업적 재배로 수익을 창출을 하려고 한다 하면은 일단 대과종 위주로 해서 일단 식재를 하시고 열매를 더 많이 다는 걸로.
예, 예, 예. 어,
근데 크면은 안 좋은 게 뭐가 있냐면은 이 자체가 너무 커버려 오백 그램 뭐 이렇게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익은 상태에도 고이 이렇게 모셔서 갖다 택배해 주면 좋지만 막 던지고 뭐하고 하면은 이 풍선 있잖아요.
뭐 치일 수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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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풍선 출렁출렁 하게 되면은 이게 <laughs> 그렇죠.
아, 뭐 멍들 수도 있고, 예, 예.
그런 상황이 돼버리면은 이제 받는 그 고객이 뭘 이런 걸 보냈냐 이제 이런, 저는 잘 보냈지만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으니까 너무 커도 안 좋다.
음. 그럼 나무가 한 십여 년 가까이 됐는데 전지를 왜 이렇게 많이 하셨습니까?
예. 이 포포나무는 익어도 내가 익었다는 표시를 잘 안 해요.
예, 예,
약간 노랗거나 익을 때 좀 커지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만져봐야 돼요. 그래서 만져가지고 살짝 이 느낌이 아주 중요해요.
예, 예,
살짝 눌러진다.
예, 예.
그때 수확 적기예요.
아, 예, 예,
그래가지고 택배를 보내거나 그러면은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좀 더 지나버리면은 이제 과숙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이제 되기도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가능하면은 우리가 손으로 이렇게 닿아가지고 확인을 할 수 있을 정도.
아, 이제 크게 안 키우기 위해서 전지를 이렇게 하셨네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아직은 틈이 넓잖아요.
예, 예, 예,
옆으로 이렇게 키우면서 그런 식으로 뭐 위로 키우는 것보다 옆으로 키우는 식으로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뭐 다른 뭐 농원에 가면 대체적으로 풀이 없고 깨끗한데 사장님 포포밭에는 풀이 뭐 사람 절반 정도로 이만큼 큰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예. 예, 그죠. 예. 사월 초부터 지금 이제 수분기예요.
예, 예,
어, 인공수저 수분을 안 시키거든요.
예, 예, 예.
이거는 주로 이제 수분을 시키는 게 파리라든지 뭐 딱정벌레, 또, 어, 거미, 뭐 또 벌, 벌은 좀 잘 안 와요. 그런, 어, 풀벌레들이 이제 수정을, 예, 뭐 아마 밤에도 오고 낮에도 오고 그러겠죠.
일반 곤충들, 예, 예, 예,
예, 보면은 이제 그런 저 벌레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벌레들이 나무를 잘 올라갈 수 있도록 풀을 이제 가능하면 놔두고 잘 살게끔 해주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수정이 된 다음에는, 수분이 된 다음에는 어, 풀을 이제, 예, 이제 정리를 하죠.
예. 아, 풀 정리를 하시네요. 아, 예.
네.
그러면 사장님 이제 뭐 한 십이 년 동안 이 포포 농사를 하셨는데 포포 농사의 경제성은 좀 어떻습니까?
어, 지금까지 이제 포포를 재배하신 분들도 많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 알겠지만 새로 보시는 분들도 아마 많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제가 생각할 때 우리 국민 중에 포포 아시는 분이 오 퍼센트?
예, 예.
그 정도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이제 알려졌거든요.
예, 예, 예.
올해는 아마 더 많이 알려질 것 같고, 또 우리 사장님 같이 이렇게 묘목을 또 하시는 분이 피부로 느끼고 계신다면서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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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뭐 경제성을 따지자면은 지금 같은 경우 열매가 크고 또 재배하기가 좋고 그러기 때문에 앞으로 괜찮을 거다, 좋을 거다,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한 단계 더 발전이 돼, 되려고 한다면은 화장품이라든지 약품이라든지 또 뭐 기타의 여러 가공품들이 생산이 되게 되면은 그때는 아주 국민 건강에 좋은 과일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뭐 이 차, 삼 차 산업으로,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사장님, 그, 우리 경산 갑을농원하고 사장님하고 협력 농가인데, 앞으로 포포나무를 식재하실 분들한테 뭐 좋은 조언을 한마디 뭐 해줄 수 있습니까?
네. 네. 어, 식재하실 때 첫째 준비를 잘 하셔야 돼요. 그 처음에 땅을 만들 때 저같이 이제 뭐 조경수 심었다 그 사이에다 나무 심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중구난방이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아예 땅을 깨끗하게 해가지고 그게 퇴비 많이 넣고 용성인비, 석회고토, 또 붕, 붕사비료 뭐 이런 걸 많이 넣어 가지고 한 일 미터 정도를 뒤집어 가지고 땅을 제대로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어, 골을 만들어서 두둑을 만들어서 어, 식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간격이 이제 여기, 여기 이걸 줄 간격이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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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한 사 미터 정도는 아마 돼야 될 거예요.
예, 예, 예.
어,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어떤 기계라든가 운반구가 다니면서 수확을 해야 되고, 또 퇴비도 내고, 어, 그런 용도.
예, 예. 예,
그 다음에 나무 간격은 우리가 통상 삼 미터 지금 보거든요.
예, 예. 그럼 사 미터, 삼 미터, 예.
요거는 삼 미터 좀 못, 못 돼요.
이제 전지를 낮게 해가지고 펴놔도 뭐 사람 다니고 기계 다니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너무 아래에 가지는 좀 없애주는 게 제가 볼 때는 일하기가 훨씬 좋더라고요.
예. 예. 예, 안 그러면, 예, 예, 예.
그래서 요 사이로 재배를, 요 사이 위주로 재배를 하시는 게, 그렇죠.
구부리지 않고 서가지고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편하네, 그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잎이 크다 보니까 아래가 있으면은 안 보여요.
예.
이것도 안 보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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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떨어져 있으면 아, 저게 아쉽죠.
예, 예.
이제 그때는 <laughs> 그런 상황이고. 어, 그래서 그렇게 식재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주기적으로 비료도 좀 주고, 퇴비라든가 이걸 좀 내주고, 그렇게 하시면서, 어, 전정은 꼭 하셔야 된다. 전정을 안 하시면 안 돼요. 어, 전정을 안 하시게 되면은 이제 예를 들어 여기 같은 경우가 지금 그 형태인데 아래까지라 해서 전정을 안 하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그냥 빈 나지라 하죠. 나지.
예, 예, 예.
예, 나지가 돼가지고 여기서 열매가 맺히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예, 이제 여기 이 새순에서 꽃눈이 생겨가지고 내년에 이제 열매가 연단 말입니다.
예, 예. 열매 달리는 끝이 뭐죠? 길이가 뭐냐, 그죠? 예. 예, 예.
그러면 여기는 비어 있는 상황이 돼요.
예, 예.
축 처져 가지고 이제 이런 상황도 돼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어, 적당한 크기에서, 예, 그렇죠.
짧게 짧게 해가지고 과일을 달아라. 예, 예,
이게 앞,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나무를 밀어 넣어 가지고 해야 이게 태풍이 불어도 안 떨어지고 튼튼한 열매가 열리고, 이제 전정은 꼭 해 주셔라.
예. 열매가, 이제, 예, 예. 아, 근데 일반 이제 그 포포 농장에서는 약을 안 쳐도 되고 전지를 안 해도 되는데, 사장님 생각은 전지도 뭐 이 포포가 뭐 교목 가까이 키가 많이 크니까, 예, 주지는 잘라 가지고 좌우로 눕혀 가지고 사다리 놓지 않고 땅에서 뭐 이제 수확을 할 수 있고, 이제 전지를 통해서 안쪽부터 이제 과일이 달리게 나오게끔 이렇게 뭐 만드는 것이 아주 뭐 좋은 이야기고 좋은 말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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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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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까 이제 친환경적으로 재배도 분명히 이제 가능하거든요.
예, 예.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약을 한 번도 안 쳐도 되기는 하는데, 조금 제가 어, 해보니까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이제, 이제 이렇게 열매가 열게 되면은 그 갈색 날개 매미충, 뭐 꽃매미, 또 뭡니까, 어린 그 충, 또 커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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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 꼬투리에 이게 붙어가지고 즙을 빨아먹어요.
예, 예, 예.
그래, 그러면 이 열매가 크겠어요?
안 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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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을 다 빨아먹어 버리니까.
예, 예, 예.
그리고 나중에 이제 여기가 새카매져요, 꼬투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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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가 약간만 바람이 불어서 툭 떨어져요.
음.
그래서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 장마 전, 어, 장마 후 이제 그 정도로 해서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해주면은 열매가 아주 좋은 열매를 줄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그때까지, 그 전까지 우리가 어, 열매 돋기를 했단 말입니다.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열매가 이제 떨어져 버리면은, 떨어지거나 안 좋은 열매가 분명히 이게 나는 크다고 남겨놓은 열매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안 커요.
예, 예.
보면은 그런 사-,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어, 해 주셔야 된다.
이 포포나무 농사를 십 년 지면서 노하우는 잘 가르쳐 주지 않는데, 사장님은 뭐 열매 그 성장을 위해서, 그 다음에 뭐 이 포포나무 식재하시는 분을 위해서 이 노하우까지 다 전부 다 알려주니까, 뭐 사장님은 뭐 덕이 되는 게 아니고 뭐 다른 사람이 많이 알면 신이 될 텐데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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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저 국민들이 포포를 많이 알아가지고 좋은 과일이니까 많이 드셔가지고 어, 조금이라도 건강하시면 좋고, 또 우리 포포 재배하시는 분들도 많이 좋은 과일을 생산을 해야 또 이 포포 산업이 또 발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서. 예, 예,
협력 농가인데 우량 묘목을 공급해 가지고 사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포포나무 식재하실 분들한테 뭐 이런 지식과 우량 묘목을 공급 뭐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좀 노력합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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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질문 있습니다. 어, 포포 열매는 어디 가서 구입이 가능한가요?
아, 포포 열매 구입이요. 이게 포포 열매가 지금 일반 백화점이라든가 어, 동네 마트 이런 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농가하고 직접 직거래로 하는 게 최고 좋아요.
그게
이게 유통 과정이 길면은, 예, 그렇죠.
아, 장기 보관이 안 되니까.
장기 보관이 안 되게, 우리 딸기처럼 장기 보관이 안 되거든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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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만큼 영양가가 많다는 거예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작년 같은 경우 쿠팡하고 네이버하고 판매를 했었는데, 어, 올해는 지금 뭐 옥션이라든가 다른 여러 군데도 지금 그 올려가지고 이제 판매를 좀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 포포가 그러니까 국내에 정착이 아직 된 건 아니니까 좀 더 발전이 되다 보면은 아마 나중에는 동네 뭐 마트라든가 뭐 백화점 이런 데서도 이제 구입할 수 있겠죠.
예, 예, 예. 예, 예. 십이 년 동안 농사 지으시니까 뭐 다양하게 맛을 보셨을 것 같고, <laughs> 예.
예. 예, 예. 정말 맛있어요.
예, 피디님도 질문 있다 하니 질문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맛을 표현한다면 어떤가요?
오묘한 맛. 오묘한 맛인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파인애플, 망고, 바나나, 이제 기본적으로 맛이 이 세 가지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두리안 좋아해가지고 이거, 이거 주문해서 드신 분들은 엄청 많아요.
예, 예, 예. 어, 예, 예, 예.
또 베트남 사람들이 주문이 엄청 많아요.
예. 아까 큰 거 뭐 멜론 이야기 하시는 거예요?
멜론, 예, 그 맛도 있다 하고, 또 다른 뭐 다양한 맛이 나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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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 예, 예. 아, 그럼 다양한 뭐 과일, 세, 세 가지 과일 맛이 다양한 맛이 난다, 그죠?
예, 이제 이 나무에서 열매를 수확을 했단 말입니다.
예. 예.
이 열매, 이 열, 이 열매 맛이 다 달라요.
오, 아니, 한 땅이고 한 나무고, 그런데 한 가지에서도 열매마다 마, 맛이 틀리네, 그죠?
그, 그, 그래서, 예, 그렇죠. 그게 숙기가 그 조금 차이로 맛이 그렇게 달라요.
아, 이거하는 과정에서, 예, 오,
그래서 저는 표현하는 게 음악 같은 마, 맛이다.
음, 오, 예, 예.
운율이 있다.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해요.
아, 표현이 아주 뭐, 어, 이제, 기가 막힙니다.
예. <laughs> 그, 어, 한번 어, 드셔보시면은, 물론 안 맞는 분도 있어요.
<laughs> 그게 한 예로 두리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냄새가 나도 뭐 너무너무 좋아하고, 쉽게 말하면 그 전라남도의 목포 쪽에는 뭐 홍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향에 뭐 못 잊어서 드시는데, 뭐 거기에 비하면 이거는 뭐 최고 향이고 맛이네요.
<laughs> 예. 예, 엄청 좋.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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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요즘 카페 같은데 망고 가지고 여러 가지 음료를 만들고 딸기 가지고 만들고 그러잖아요. 이 포포도 아까 말씀드린 그 맛 때문에 어울리잖아요.
음.
그래서 어, 그쪽으로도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아주 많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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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그런 쪽에서 선점을 해가지고 아마 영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